자, 오늘은 하남에서 제 사무실인 인천 청라까지 출퇴근하는 영상입니다. 어, 내비 시간을 거리로는 이십팔 킬로미터? 아, 요건 지금 친한 형님 샵이 홍대에 있는데 홍대까지의 거리예요. 여기서 홍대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시간은 한 1시간 정도네요. 여기서 홍대까지는. 에이, 뭐 그까이 거 뭐 그냥 한 시간 안 걸리잖아요. 다들 아시면서. <laughs> 지금 기온은 십사 도. 근데 오늘 엄청 올라가겠죠. 동계 복장 다 챙겨왔어요. 더우면 더웠지 추울 필요는 없으니까. 그런데 오늘은 <laughs> 너무 덥겠는데? 지금 벌써 어우, 아, 너무 더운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뭐 더운 데로 가야지 뭐. 아, 오늘은 바로 청라까지 가려고 했는데 아까 내비를 찍으니까 신촌 쪽으로 지나가라고 하더라고요, 내비가. 아, 그럼 또 들려야지 형님네를. 제가 오늘 들리려고 하는 곳은 고프로하고 세나 판매점인 파워캠입니다. 홍대 입구 지하철역 인근에 있어요. 아, 택시, 택시 위험해, 택시. 택시가 지금 들어올랑 말랑 들어올랑 말랑 지금. 난 오늘 안전운전을 하니까 괜찮아. 천천히 가도 괜찮아. 나는 들어가지고 다시 빠져주고. 어, 나 천천히 가기로 했는데 오늘. 우후! 좋다. 오늘 미세먼지가 있지만 오늘 바출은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런 편한 스쿠터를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 아, 너무 감사해요. 야, 타는 것도 편해, 쓰는 것도 편해. 아, 뭐 가성비는 안 좋지만, 아, 뭐 지금 몸에 뭐 필요한 곳이 단 한 곳도 없어요. 나는 그냥 온전히 이 라이딩을 즐기면 됩니다. 하, 세상에. 야, 타면 탈수록 진짜 이렇게 좋다니. 촬영 중이군.
아, 용산이 그냥 겁나 좋아졌어. 어, 되게 빨리 온 느낌인데? 아니 뭐 시간이 서울 시내라서 그렇게 줄진 않았어요. 뭐 지킬 건 다 지키고 뭐 그러고 오니까 <laughs> 그랬나? 근데 바이크를 타고 오면은 지루하지 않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오래 걸렸다는 생각이 덜 들어요, 자동차보다. 자, 지금은 양천구청 들려서 인천 청라에 있는 제 사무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좀 흐린데? 어... 아, 흐린 게 아니라 이너 바이저를 썼더니 더 어두워 보이는데 미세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좀 뿌해 보이는 게 있어요. 사무실을 바이크로 가는 건 좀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여유가 있어서 바이크로 좀 나왔습니다. 되게 어색하네요. 평소에 가던 길이 아니에요. 왜냐면 항상 차로 가니까 경인고속도로로만 가다가 이건 좀 돌아가죠. 다음번에도 바이크를 타고 출근을 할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지금 너무 좋아요. 아이, 간만에 달리네. 지금까지 겁나 지루했어요. 도로가 계속 직발인데 신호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달릴 수도 없고, 그러니까 덥고.
케이에프씨. 아, 배고프다. 콜라나 맥주에 치킨 먹고 입가심으로 스타벅스. 야, 딱인데? 자, 어쨌든 이렇게 퇴근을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청라에서 하남까지 퇴근 시간대에 퇴근. 지금 시각 일곱 시 이십육 분이요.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고 한 십 분 남았네요, 대충. 자, 안 갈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가지 않을 것 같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제는 하남에서 사무실 출근은 바이크를 안 하는 걸로 하더라도 단시 시간에 해야지. 어우, 출퇴근 시간 너무 힘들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끝!